깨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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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물지 말라고 했지? 깨물지 말라고. 그건 서울 말이야? 서울 서울 사람들 어떻게 얘기해? 깨물지 말라고 했. 그거는 부산 사투리고. 깨물지 말라고 했. 그러니까 그거는 부산 사투리고. 깨물지 말라고 했지. 이거 말고 깨물지 말라고 했지. 이렇게. 아야야 깨물지 마. 엄마가 깨물지 말라고 했지. 해야지. 끝을 올려야지 서울말을. 엄마야, 서울말로 코코야, 서울말은 끝에만 올리면 되거든. 어? 엄마가 앞에 얘기할 테니까 코코가 어 엄마가 말 좀 할게. 엄마가 얘기하면 코코가 끝에 말을 올려줘. 알았지? 코코. 코코가 엄마 깨물깨물깨물. 어, 잘하네. 우리 코코도 서울말 잘하. 어, 코코 왔어요. 엄마 어깨 날라왔어요? 근데 엄마 요, 엄마 요리. 안녕? 사랑해요. 사랑. 똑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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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주. <laughs> 똑똑똑. 코코야. 코코랑 지금 놀 시간이 없어. 어? 뭐라고? 뭐라고? 코코 뭐라고 했어?